사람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을 지배하는 것도 아닙니다. 회사의 사장이 직원을 지배하는 것도 아닙니다. 회사의 이사들이 사장을 지배하는 것도 아닙니다. 군대의 장관들이나 별성 그런 분들도 직원들이나 밑에 있는 군부대 전원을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은 누가 무엇을 어떻게 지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오늘 호세아서 3장 전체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지배하는 세력은 에덴 동산에서 이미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것은 바로 사망의 세력입니다. 사망의 세력이 인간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왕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대통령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간부와 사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사람이 손을 써서 사망을 거부하지만은 사망은 인간의 거부를 통해서 도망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월을 먹으면서 먹으면서 야금야금 인간의 육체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영혼까지 갉아먹으면서 흙으로 돌아가게 만듭니다. 우리가 공동묘지나 개인의 조상들이나 자기 자신조차 그 무덤이란 영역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사망이 인간을 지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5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진리를 믿는 것이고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고 믿음이 우리에게 왔다는 증거입니다. 그 증거가 있는 자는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준비가 된 자인 것이죠. 그렇다면 저가 사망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그 논리에 저와 여러분은 반박할 수 없는 거죠. 만약에 그 논리에 반박을 한다면 성경이 믿어지지 않는 교회 밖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 밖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택하셨는데도 나는 그 진리와 그 사실을 안 느낄 수 있겠죠. 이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이미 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를 택하셨다는 그 변치 않는 약속이 이미 우리 안에 왔음에도 우리가 무지하여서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세상은 사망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네 미국의 기업가요, 맥킨토시를 발명했고 애플사를 창설했고 IT 업계의 획기적인 한 인물로 이 세상을 잠시 살다가 간 인물이 있습니다. 향년 56세에 돌아갔습니다. 2011년도 5월달에. 그분의 이름이 미국의 스티븐 잡스입니다. 스티븐 잡스는 IT 업계에 획을 그었습니다. 비록 그 스티븐 잡스가 철학가 나왔지만은 철학가가 어떻게 IT 업계의 선두주자라 독보적인 그런 존재로 우뚝 설 수 있었을까요? 심지어는 가까운 우리 삼성 회사조차도 애플사와 여러 가지 실랑이 법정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소송건이. 그런데 그분이 엄청난 부를 축적하면서도 사망의 세력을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스티븐 잡스 일화가 있습니다. 스티븐 잡스는 양부모 밑에서 자랐습니다. 엄마 아빠가 버린 겁니다. 양부모 밑에서 자랐는데 양부모가 스티븐 잡스를 어릴 때부터 시골 교회에 데려갔습니다. 교회 갔었는데 교회 목사님이 강단에서 매주마다 선포하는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서 모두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라는 메시지를 매주마다 듣습니다. 그런데 스티븐 잡스가 라이프라는 간행지를 봅니다. 간행물이죠. 그곳에서 아프리카 어느 나라에 기근과 먹지 못함으로 아이들이 말라가고 있는 사진을 보게 됩니다. 그 사진을 가지고 교회 목사님에게 갖고 옵니다. 목사님, 보세요. 이렇게 말라 비틀어져 가고 있는 아프리카 이 아이조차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나요? 목사님이 어떤 말씀했을까요? 스티브야, 너가 이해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 아프리카 지방에 무슨 일이 일어나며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 이미 알고 있단다. 그 얘기를 들은 스티브 잡스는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그 다음 주부터 교회에 출석하지 않습니다. 영원 이별.
교회여 안녕, 영원히 이별하자. 굿바이. 떠납니다. 그러면서 스티브 잡스는 종교에 대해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기독교 포함한 모든 불교, 이슬람까지 어떻게 결론을 내냐? 기독교는 신앙을 강조한 나머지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그 사랑을 모르고 예수의 눈으로 세상을 볼 줄 모른다. 그리고 종교란 것은 한 방에 여러 문이 있는데 그 문 중에 한 문이 기독교일 수도 있고 불교일 수도 있고 이슬람일 수도 있고 힌두교일 수도 있다라는 종교 다원주의를 제시를 합니다. 모든 종교에 뭐가 있다? 구원이 있다라는 것은 한 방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그 천국에 여러 가지 문이 있는데 그 문에 모든 종교가 다 들어올 수 있다라고 결론을 냅니다. 스티브 잡스 말고 우리 영화계의 백인 중 가장 유명한 영화 감독이 있죠. 유태계죠. 유태인이죠. 누굽니까? 스티븐 스필버그. 같은 스 발음. 그 스티븐 스필버그가 백인 중에 한 사람인데 그 스티븐 스필버그가 유명한 영화로 만들었죠. 그래서 그러나 스티븐 스필버그는 어때요? 사망을 거부할 수 있을까요? 거부할 수 없습니다. 스티븐 잡스가 사망에 삼킨 바 당해서 무덤에 갔듯이 그도 역시 많은 부와 명예와 권세를 누리지만 자기가 만든 그 영화와 함께 무덤으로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사건을 통해서, 현상을 통해서 우리를 보지 마시고 세계 곳곳에 펼쳐지고 있는 사람의 죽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그 현상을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나의 자리고 그 사람이 바로 나의 모습이라는 사실. 스티브 잡스는 췌장암으로 죽었죠. 췌장암. 췌장암 여러분 안 걸릴 그런 확률이 있을까요? 암과 나와 전혀 관련이 없을까요? 교통사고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을까요? 있다라는 거죠. 언젠가 사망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사망 앞에서 어떤 고백을 하실 겁니까? 사망아 반갑다, 나를 삼켜 라고 고백할까요? 아니면 사망아 잠시만 기다려, 좀 더 살다가 너를 만날게 라고 하실까요? 둘 중에 어느 것입니까? 우리 육은 사망아 잠시만 기다려, 내가 좀 놀다가 올게. 그러나 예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고백으로는 어떻습니까? 이제 나는 지옥과 같은 세상에 더 이상 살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으니까 나를 제발 좀 삼켜줘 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무리들이에요. 그 무리가 교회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백성이요. 그분들만이 사망을 겁내지 않더라는 거죠. 오늘 새신자 공부에서 이런 공부를 나눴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 있죠? 나이아가라 폭포 가보셨습니까? 엄청 높죠, 그죠? 그런 폭포 이 세상 구경이 힘듭니다. 어떤 광대가 외줄을 이쪽에서 저 끝에 걸쳐놓고 광대가 외줄 타기를 합니다. 건넙니다. 다시 옵니다. 사람들 박수를 칩니다. 이번에는 의자를 뒤에 메고 이쪽에서 저쪽으로 갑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박수 칩니다. 그 광대가 하는 말이, 혹시 여러분 중에 나의 의자에 타실 분이 있으면 나오세요. 제가 태워서 나이아가라 폭포 이쪽에서 저 건너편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니까 좌중은 너무 조용하더라 이거죠. 어떤 사람도 그 광대의 말에 대답을 않더라는 거죠. 믿음. 여러분 같으면 타겠어요? 안 타는 이유가 뭐였어요? 광대 뒤에 의자에 안 타는 이유가, 박수 칠 때는 언제고 타라고 할 때는 왜 안 타시죠? 뭐 때문입니까? 예, 떨어질 줄 모르는 그 겁냄과 죽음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감히 탈 수가 없는 거죠. 두려움 때문에서. 사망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사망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도록 엄습합니다. 그래서 사망의 세력인 마귀, 사망의 주도권을 갖고 있는 사단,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시선을 돌리게 합니다. 너 여기 살아야 되지 않냐? 돈이 있어야 살지, 직업이 있어야 살지, 먹어야 살지.
하나님이 이걸 모르고 계실까요? 다 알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을, 심중을 살피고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란 거죠. 어디까지 아신다고? 나의 연약함까지 아시는 하나님. 그 연약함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오셔서 누구를 소개합니까? 다윗의 왕의 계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너희는 외줄타기에서 갈 수도 없고 앉을 수도 없어. 그러나 나 예수는 너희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내가 대신할게. 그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십자가의 사건, 흘겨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사건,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입니다. 사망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한 에덴 동산에 있었습니다. 사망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사망, 선악과가 뭡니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죠. 그 열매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죽음이 그 안에 들어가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그래서 우리가 먼저가 아니라 사망이 먼저이기 때문에 사망이 우리에게 주인 노릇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을 주도권을 쥐고 지배할 수 없습니다. 유병언 씨는 구원파에서 교주로서 추앙받았지만 유병언 씨는 사망을 이길 수 없었던 거죠. 왜? 이미 그 사망의 세력은 유병언 씨 그 마음에, 육신에 이미 역사하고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뭐가 역사하고 있습니까? 이미 사망의 세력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십니까? 사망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성경에 아무리 살아도 아까 우리 중고등부 얘기한 것처럼 969살까지 산 므두셀라, 969살까지 산 사람이 가장 오래 살았는데 창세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므두셀라도 죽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120이요. 그죠?
모든 인간은 사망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날 인생은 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사망이라는 세력에 조종을 당하며 살아갈 뿐이죠. 로마서 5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찾아볼까요? 로마서 5장 14절 말씀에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지 않는 죄를 짓지 아니하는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보세요. 아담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음에도 뭐가 역사한다고요? 사망이 왕노릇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나의 조상의, 나의 엄마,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죽습니까? 아니면 나의 죄 때문에 사망을 경험합니까? 당연히 나의 죄 때문에 사망을 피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호세아서 3장 말씀이 사망의 세력 안에 살아가는 인생의 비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세아서 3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보세요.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라는 게 뭡니까? 그냥 먹는 게 아닙니다. 건포도라는 떡이 뭡니까? 바알 신전에 제물을 바치는 것이 건포도 떡입니다. 질지라도 여호와께서 누구를 사랑한다? 저희를 사랑한다. 누구? 이스라엘 백성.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대표됐던 인물이 누굽니까? 호세아의 아내였던 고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합니다. 호세아야, 너 너의 아내 다른 외간 남자와 정부가 난 그 외간 남자와 함께 음행을 한 그 고멜에게 찾아가서 돈 주고 사오너라 합니다. 은 15개, 보리 한 오멜 반. 보리 한 오멜 반을 은으로 따지면 15입니다. 앞에 15세겔, 은 15. 몇 세겔입니까? 30세겔이죠. 30세겔로 자기 아내를 사옵니다. 사와서 어떻게 합니까? 그 외간 남자와 놀아난 고멜, 자기 아내를 사랑하고 외간 남자조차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합니다. 왜 이런 하나님의 조치가 있었을까요? 왜 이렇게 호세아를 하나님께서 못 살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 모두에게 역사했던 세력이 바로 사망이었다는 거죠. 호세아 자신에게도 사망이 역사했고 고멜에게도 사망이 역사했고 고멜하고 놀아난 외간 남자도 사망이 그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호세아나 고멜이나 외간 남자나 똑같이 죄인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이방 신상을 쫓는 그 자체도 하나의 실수와 하나의 잘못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원초적으로 뭐가 있더라? 그 안에 사망의 세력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역사를 하니까 그들은 다른 신을 쫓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망을 거부하고 나는 영원히 살 거야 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한 번 태어나서 한 번은 죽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더라? 심판이 있더라. 우리 모두는 한 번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모두 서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과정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고 벗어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부산에서 서울까지 경부고속도로 깔려있죠, 그죠? 경부고속도로 달려있으면 그 올라가면 끝까지 와야 되잖아, 그죠? 밖으로 벗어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리고 기차 선로 있잖아, 그죠? 선로 위에 올라갔으면 선로가 벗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전복됐어. 우리 인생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이 정해진 코스대로 쭉 갑니다. 가다 보면 끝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그 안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사랑하시고 창세전에 선택하신 그 사랑을 믿는 자에게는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주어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하십니다. 그러나 창세전에 버림받은 자, 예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자는 예수님께서 왼쪽으로 몰아넣으십니다. 그가 들어갈 곳이 어디입니까? 사망이 있는 그 세력인 지옥에 가야 됩니다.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망도 지옥에 집어넣고 사망을 간청했던 사단도 집어넣고 믿지 않는 자도 다 집어넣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빌립보서 3장 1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뭘 본받아요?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빌립보서 3장 10절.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라. 부활이라는 것은 어떤 단계를 거쳐야 됩니까? 빌립보서 3장 10절 11절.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음을 걸쳐야지만이 부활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망의 세력이 우리에게 역사를 해 줘야지만이 우리에게 뭐가 소망으로 기다렸습니까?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이 그 안에서 기다려진다는 것이겠죠. 그러니 사망과 죽음 세력이 우리에게 오면 우리는 어떻게? 친구야 반갑다라고 악수를 청해야 된다는 거죠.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건이 납니까? 우리 청년 중 한 청년도 아버지를 먼저 보냈지만은 사망을 우리가 거부할 수 없다는 거죠. 그것은 자연의 순리가 아니라 죄의 세력인 마귀가 아담에 있는 에덴 동산을 들어온 겁니다. 자연의 순리가 아닙니다. 뭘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사단은 에덴 동산에 방문을 하셔야만 하셨다는 거죠. 호세아서 3장 2절입니다. 3장 2절 3절을 보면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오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저를 사고 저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쫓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느니라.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뭡니까? 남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누굽니까? 신부입니다. 남편과 신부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를 에베소서 5장 22절 23절을 보면, 에베소서 신약 5장 22절 23절을 보면 연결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볼까요? 에베소서 5장 22, 23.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보세요. 우리의 구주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우리 몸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사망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우리의 주인 노릇 했습니다. 왕 노릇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망에서 어디로 넘어왔습니까? 예수님의 품 안으로 우리가 넘어온 존재가 되어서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고 왕이시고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망의 세력을 자신의 죽음으로 모두 해결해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이미 아시고 호세아에게 뭐라고 합니까? 고멜에게 가서 음부가 된, 음녀가 된 고멜에게 가서 돈 은 30을 주고 사오너라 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돌아온 간음한 그 고멜을 어떻게 됩니까? 혹시 여러분 중 결혼하지 않는 우리 청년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잖아요. 그죠? 나중에 장가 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 아내가 다른 남자하고 놀아놨어요. 어떻게 할까요? 예, 죽여요. 죽이겠다는 것은 죽이지 않지만은 죽도록 미워하겠다는 거죠. 증오하겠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절단을 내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한 사람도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모두가 용서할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호세아에게 떨어졌으니까 호세아가 얼마나 고민이 되겠습니까? 호세아는 고멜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근데 누가 누구를 사랑합니까? 하나님이 고멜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호세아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자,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를 위해서 뭘 줬대요? 자신을 주었대요. 그것이 뭡니까? 사랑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또 이웃에게 우리를 줄 수 없습니다. 준다는 것은 내 목숨을 죽여서까지 그 이웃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보세요. 누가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가 뭡니까? 우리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영광스러운 자녀라는 거죠. 어떤 세상도 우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비판해도 예수님 안에서는 뭡니까? 영광이라는 거죠. 왜요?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말갛게 씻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믿어지기 때문에.
27절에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3장 4, 5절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의 여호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마지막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 와서 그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5절 말씀 찾아볼까요? 로마서 5장 15절 말씀에 그러나 이 은사는, 이 선물은, 이 은혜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쳐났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묵도하면서 이용한 말씀 뭡니까? 이사야서 55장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돈 없이 값 없이 다 나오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뭘 준다? 생명수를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구원이라는 것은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구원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